안녕하세요, 유일모터스 김 대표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렉서스 LS460 스포츠 차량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희귀 차종입니다. LS460. 근데 실내 분위기가 다르죠? 맞습니다. LS460 스포츠는 실내 분위기도 다르고 외관 범퍼도 다르다. 그리고 휠도 다르다. 선글라스. 그렇지, 오늘 챙겨왔어. 그러니까 실내 이 우드 패턴 색상이 다르고 외관 dress-up이 살짝 돼 있고 휠이 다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주행 테스트부터 해보고 그리고 외관 실내 자세히 담아 볼게요. 예전에 제가 LS460 상당히 탐냈던 차량인데 비싸서 못 샀었죠. 근데 하지만 지금은 매우 저렴한 가격 1000만원대 그 아래대에서도 LS460은 구입할 수가 있다. 그런데 이제 세월이 흐르고 지금 보면 이 실내 우드 트림 색상이 너무 노티나는 거예요. 너무 촌스럽고. 그런데 이 녀석은 리얼 우드 느낌도 나면서 매우 고급스럽습니다. 이게 실내가 살아. 자, 정차 시엔 옵션 close 작동 다 잘 되고. 자, 정차 시에는 매우 정숙하다. LS460 자체가 뭐 정숙하죠. 렉서스의 대표적인 대형 세단이니까. 백밀러? 오케이, 잘 접히고. Paddle shift가 있어서 상당히 또 재밌겠는데? 핸들 열선, 열선 시트, 차선 이탈 경보장치나 후측방 경보장치가 있으면 좋았을 법 했는데 그건 없다. 그리고 블루투스 통화 지원은 되는데 이 음악 지원이 안 돼요. 블루투스 보조장치를 사용하셔야 뭐 핸드폰, 유튜브 음악 이렇게 편하게 들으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구독자분께서 이 차를 구입하신다면 제가 시거잭 블루투스 오디오 음질 좋은 거 있습니다. 그거 증정해 드리겠습니다. 자, 저속 구간에서 매우 정숙하고 고속 구간에서도 정숙성을 유지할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열선 시트 뜨겁고 열선 핸들 작동 잘 되고. 오케이. 1차 테스트는 그냥 밟아 제키고 2차 때는 paddle shift를 갖고 놀아보자. 오케이, 신호 바뀌었다. 오케이. 오, 역시 파워가 넘쳐. 오, 배기음도 나름 좋아. 오케이. 브레이킹도 좋고. 야, 이 녀석 오늘 물건인 것 같습니다. LS460 관심 있으셨던 분들은 이 차량 탐이 나실 거예요. 기존의 LS460과는 비슷하면서도 매우 다른 부분들이 있다. 오케이, 1차 고속 테스트 합격. 그리고 요철 구간 2차 고속 테스트 남았다. 틸팅은 잘 되나?
오케이. 이 주차 도우미 얘도 있네. 버튼이 상당히 많은데 뭐 쓸만한 건 별로 없는데. 그러니까 아무리 고급 대형 세단, 뭐 그 당시에 1억이 넘는 차량이어도 연식이 지나면 옵션들이 뭐 쓸모 있는 건 없네. 뭐 있으면 좋겠지만, 아, 이 녀석 진짜 실내 이거 대박인 것 같아요. 느낌 너무 좋아. 이 녀석의 색상은 은색입니다. 실버. 이 실버가 아닌 와인색이었으면 더 섹시했을 것 같아. 은색이 아닌 와인 색상이었으면 진짜 제 구입욕을 이 녀석 상당히 건드렸을 것 같아요. 블박은 2채널 들어가 있고, 아, 이 주행감 에쿠스랑 비슷하면서도 또 달라. 이 차량은 그 차량들만의 그 매력이 분명해요. 다양한 차량을 타보시는 것도 전 추천을 드립니다. 자, 요철 구간 첫 번째 거. 오케이. 이제 두 번째 요철 구간. 두 번째 요철 구간은 브레이킹 하면서 넘어본다. 세 번째 요철 구간도 브레이킹 하면서. 오케이. 다양한 요철 구간, 그리고 다양한 속도, 다양한 상황에서 시운전을 해보시길 추천을 드립니다. 그래야 차량 상태를 정확히 알 수 있다. LS460 진짜 실내 너무 올드해 보이는데 이 스포츠 차량은 그런 게 없습니다. 진짜 올드한 맛은 없다. 상당히 매력적이야. 냉풍 시트로 바꿔보자. 오케이, 냉풍 시트 모터 작동 소리 잘 들리고, paddle shift를 갖고 놀아보자. 오케이, 일단 오씨, 뭐야? 7000까지야? 어씨, 오, 야, 오, 가속력 상당합니다. 어씨, 좀 놀랬어. 야, RPM을 7000까지, limit이 7000까지네. 오씨, 깜짝 놀랐습니다. 자, 이 LS460 스포츠 가속력, 감속력 상당합니다. 오씨, 이 paddle shift 이거 갖고 놀 만한데? 오케이. 냉풍 시트 모터도 작동 잘 되고. 자, 이 녀석 주행 성능 합격. 이 녀석은 지금 상품화를 거치지 않았습니다. 그냥 날 것 그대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촬영 장소로 이동해서 이 멋스러운 실내 그리고 스포츠한 외관 자세히 담아 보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렉서스 LS460 스포츠 차량입니다. 자, 이 녀석은 2011년형, 주행거리 17만, 무사고, 조수석 휀다 교환은 있다. 성능 점검 상태 all 양호 차량. 자, 판매 가격은 1350만 원입니다. 1350만 원. 자, LS460 관심 있으셨던 분들은 집중하셔야 될 차량. 자, 차량 외관 실내 자세히 담아 보겠습니다. 자, 이 녀석은 상품화 전입니다. 제가 이거 며칠 타고 다녔습니다. 상태도 확인할 겸, 그리고 이제 판매 영상을 상품화 전에 그냥 이 날것 그대로 보여드려 봅니다. 도장하고 광택 후 세차하면 상당히 퀄리티가 높아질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뭔가 좀 날렵해 보이죠? 그 이유는 휠과 body kit 때문입니다. 그릴이 스포츠 그릴이 들어갑니다. 범퍼 찍힘이 있다. 범퍼 한 판 도색 들어갑니다. 휠도 멋스러운 스포츠 휠이 들어간다. 자, 앞타이어 tread는 40%.
휠 타이어 상태 양호한 것 같지만 기스는 전체적으로 있다. 뒷타이어 tread는 30%, 테일 램프는 이제 후기형 테일 램프 똑같이 적용되고요. 범퍼 하단 보시면 에어댐이 들어간다. 자, 트렁크 공간도 매우 넓죠, 이 정도면. 자, 스페어 타이어 순정 휠이 들어간다. 오케이, 됐어. 자, 전동 트렁크가 들어간다. 자, 뒷타이어 tread 30%. 자, 그리고 또 여기 보시면 전에 다 도색을 들어갔었나 봐요. 근데 도색 차이가 있다. 그런데 여기 또 기스가 나서 이쪽은 또 한 판 칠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 현재 외판은 두 판이 미비하다. 도색을 들어가야 된다. 휠 기스는 전체적으로 있지만 또 그렇게 티가 나진 않습니다. 자, 앞 타이어 tread는 40%. 이 녀석의 막강함은 실내 우드 색상입니다. 기존 LS460의 그 뻘건 우드와는 느낌이 다르죠. 고급스러운 느낌이 있다. 그 차이는 분명히 있습니다. 메모리 시트 관련 스위치, 그리고 이 녀석은 이제 안전벨트 이 높낮이 조절하는 전동 스위치입니다. 에코 모드 스위치, 열선 핸들 스위치, 주차 센서, AFS off, 헤드라이트 관련 스위치입니다. 백미러 조정 조절 스위치, 접이 스위치, 전동 핸들, 그리고 계기판 조명 조절 스위치들이 있고요. 운전석 전동 시트 스위치, 그리고 시트 보이시죠? 이 시트 포지션이 매우 편안합니다. 자, 후석 LS460은 이제 후석에 많은 옵션들이 들어가죠. 이 녀석은 후석 열선 시트와 후석 전동 커튼 스위치밖에 없습니다. 그 이유는 이 녀석은 후석 동승자를 위한 옵션이 아닌 운전자 중심 옵션들입니다. 아, 이 우드 하나로 이렇게 차가 바뀌냐 느낌이. 실내 가죽 상태, 천장은 이제 스웨이드가 들어갑니다. 매우 깔끔하다. 그리고 이 녀석은 고스트 도어 들어간다. 오케이. 운전석도 그렇지. 조수석도 동일하게 메모리 시트, 안전벨트 높낮이 조정 조절 스위치 들어갑니다. 그리고 윈도우 스위치. 자, 조수석 가죽 시트 상태도 매우 깔끔하다. 자, 이제 운전석 탑승해 보겠습니다. 자, 주행거리 17만 6,130km. 자, 이 녀석은 브레이크 관련 경고등이 들어와서 전 차주분께서 렉서스 정식 센터에서 ABS 모듈 교체하셨습니다. 금액은 200 중반에서 약 300가량 들었다고 제가 봤거든요. 그리고 미션 오일 교체된 상태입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핸들 상태 매우 깔끔하다. 기존 LS460은 우드 핸들이 들어갑니다. 자, 핸들 리모컨은 간단하게 들어간다. 그리고 보시면 paddle shift, 운전자의 재미를 올려준다. 오씨. 자, 방향 지시등 스위치, 와이퍼 관련 스위치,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 스위치는 여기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오토, 주차, 주차 브레이크 확인되시죠? 자, 송풍구는 이 녀석은 4구 문에 달려 있습니다. 이 우드 느낌이 화사하시죠? 실내 그리고 스웨이드 천장 내장재 이렇게 들어갑니다. 내비게이션, 하단에는 공조기 디스플레이, 공조기 관련 스위치, 이 녀석을 눌러서 화면 터치로 작동을 합니다. 자, 히터. 자, 지금 히터 모드입니다. 히터는 매우 작동이 잘 된다. 얼굴이 뜨겁다. 그 다음에 이제 에어컨 온도를 내려. 점점 시원한 바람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이거보다 더 시원해야 돼. 오케이, 점점 시원해지고 있어. 오케이, 에어컨도 작동 잘 된다.
꺼. 그러면 자, 하단에 오디오가 들어갑니다. 컵홀더 2구. 자, 쇼바 설정 기능, 주행 모드 설정 기능 스위치 확인됩니다. 그리고 냉풍 열선 시트, 리어 전동 버튼 스위치, 리어 열선 스위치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 녀석은 이 일반 키와 카드키 두 개 보유하고 있습니다. 렉서스 LS460 카드키 매우 비쌉니다. 자, 이렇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차량. 오늘 소개해드린 LS460 스포츠 차량 어떠셨어요? 희귀 차종입니다. 국내에 몇 대 안 되는, 마음에 드셨던 분들은 충분히 비교해보시고 괜찮다 판단되시면 연락은 서둘러 주세요. 지금 판매하는 가격은 일반 LS460과 같은 가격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 녀석은 웃돈이 붙는 희귀 차종입니다. 항상 저희 유일모터스 성원과 구독 감사드리고요. 다양한 차량, 좋은 정보, 좋은 가격으로 소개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With me.